요즘 팔씨름이 세계적으로 매우 유행을 하지요. 아, 우리나라에서도 그 팔씨름이 남성분들 사이에서는 크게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 프로 선수들도 나오고요. 국가를 대표하는 유명한 팔씨름 선수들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원래 남성들은 그 팔씨름으로 자신의 힘과 기술을 뽐내는 경우가 많았지만 요즘에는 팔씨름 붐이 일어나면서 더 유행하는 것 같습니다. 팔씨름하면 생각나는 그 치료 사례들이 몇 분 계시는데요. 아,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환자분은 어, 스물두 살 때 군대에서 복무하던 중에 부상을 당한 경우입니다. 전투훈련을 마치고 내무반으로 들어와서 팔씨름 왕을 뽑는 시합을 했다고 합니다. 아, 환자분은 젊은 패기에 많은 동료들을 이기고 끝까지 올라가다가 더 강한 사람과 결승전에서 붙게 되었는데 시합을 하는 도중에 갑자기 뿌드득 하는 소리와 함께 팔이 너무나 아파져서 더 이상 시합을 할 수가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 환자분은 군부대 병원에도 가보기도 했지만 통증이 계속되고 또 마치 철봉에 매달렸다 떨어진 것처럼 어깨가 계속 아프다고 했습니다. 군 장비를 들고 근무를 해야 하는데 계속 통증이 있어서 결국 열애를 받고 저희 병원에 찾아오셨습니다. 환자분이 내원하셨을 때 그 이학적 검사를 시행하였는데 관절 운동은 비교적 잘 되는 편이었으나 손을 앞으로 돌리고 푸시업 자세를 할 때 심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이미 육 개월 이상 보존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좋아지지 않아서 결국은 수술을 받기 원했고요. 우리는 환자분의 엑스레이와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서 reverse Bankart라고 하는 병이 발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Reverse Bankart는 관절을 돌렸을 때 외전, 외회전하면 관절이 빠질 것 같은 불안감과 함께 아픔을 느끼고 실제로 빠지는데 그것을 Bankart라고 하-, 하지요. 그래서 그걸 탈구라고 합니다. 근데 그것을 반대 방향으로 했을 때 생기는 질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환자분이 내원하셔서 찍으신 엑스레이입니다. 앞에서 찍은 거, 또 겨드랑이 쪽으로 해서 찍은 사진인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거 일반 엑스레이 상에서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십니다. 여기에서도, 어, 크게 문제는 없지만 요 끝부분 여기를 reverse Bankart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대개 빠지면 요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요걸 Bankart라고 하고 반대편에 있어서 reverse Bankart라고 하지요. 예, 엠알아이 찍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어, 이렇게 상완골두를 받치고 있는 관절와 순이 있고 이걸 우리가 날개죽지뼈 이렇게 얘기하는 견갑골인데요. 요분의 이 견갑골의 관절와 순에 쪽에 있는 것을 이걸 방카트에 해당하고요. 이 반대편 뒤쪽에 있는 것을 reverse Bankart라고 하는데 여기가 찢어지면서 이게 결절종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환자분이 움직일 때마다 계속 통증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절경 수술을 했습니다. 아, 보통은 뒤에서 앞으로 넣어서 이쪽 부분을 쳐다보게 되는데 지금은 거꾸로 해서 뒤쪽 부분을 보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그 관절와 순이 너덜너덜해지면서 찢어지고 이 들춰보면 저 뒤로 여기 결절종이라는 노란 액체들이 이쪽으로 흘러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부터 이만큼 찢어지는 큰 손상을 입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다 이렇게 꼬맸습니다. 이게 관절와순을 어, 실로 이렇게 꼬매줘서 이제 여기 든든하게 버팀목이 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환자분께서 다시 내원하셨을 때 찍은 엑스레이입니다. 어, 수술 전과 크게 달라 보이지는 않는데 이 부분, 어, 지금 빨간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reverse Bankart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잘 꼬매져 있어서 어, 안정성을 회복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의 엠알아이 사진입니다. 여기 보면은 아까 처음 엠알아이에서 보면 요게 결절종이라는 게 있었는데 지금 그런 것이 하나도 없이 안정화되고 이 뒷부분이 든든하게 고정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에 <laughs> 이렇게 또 하얗게 변형이 되어 있는데 환자분이 팔이 그 이후에 한번 다시 빠진 적이 있다고 합니다. 운동을 너무 좋아해서 뼈가 약간 이렇게 찍혀 있는데 그러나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내고 계십니다. 그 후 운동을 좋아하던 환자분은 또 오 년 뒤에 팔꿈치를 골절을 입어서 저한테 다시 찾아오게 됐는데 어깨는 아무 문제 없이 잘 사용하고 있다고 감사했었습니다. 오늘은 수많은 성공 사례 중에서 reverse Bankart라고 하는 어깨 질병을 치료받으시고 회복하셔서 만족스러운 일상생활을 하시게 된 환자분의 치료 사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중년 건강의 적신호를 청신호로 바꾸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